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자, 이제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예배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으로 간장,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가만히 들어보아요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성경학교 둘째 날이 열리게 하시고 아침부터 분주한 발걸음으로 사모함과 기대함으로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예배 가운데에도 성령님이 친히, 친히 임재하여 주시고 큰 은혜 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
주. 아멘.
이번 성경학교 주제인 비교하지 않아요처럼 영아부 각 가정에 주신 귀한 선물인 우리 아이들을 세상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주님 주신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며 아끼고 이 아이들에게 주신 귀한 달란트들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갖고 살아가며 주의 이름을 높이겨, 높이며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영으로 진리로 찬양하겠습니다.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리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지금 내 맘에, 지금 이곳에 주님 임하소서.
자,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권사님 나와주세요.
우와, 반갑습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하룻밤 잘 잤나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와, 친구들이 반짝반짝반짝반짝 눈이 반짝반짝. 우와, 너무 좋아. 우리 가장 특별해요. 어제 우리 소중한 우리 친구들을 특별히 우리 찬양 한번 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닮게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후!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오늘 가장 특별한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볼까요? 말씀 속으로 한번 해주세요. 아이들이 말씀 속 좋아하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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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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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가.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말씀 속으로 달려가 볼까요? 슝슝 말씀 속으로 슝. 자, 우리 친구들은 오? 오늘 아까 찬양했던 거 한번 할게요. 나, 나 주시는 사 <coughs> 죄송합니다. 자, 찬양 하나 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오늘도 내 영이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며 나에게 주신 은사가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자, 오늘 위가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오늘 위가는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자, 기다려주세요. 엄마들이 읽어줄까요? 시작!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어요. 와, 친구들, 지금 선생님이 여러 가지 동물들을 보여줄 거예요. 자, 이 동물들이 어떤 것을 잘하는지 한번 말해주세요. 짜잔! 나와라! 토끼는 무엇을 잘할까요? 어? 뭘 잘할까요? 가위죠, 가위죠. 뛰기를 잘해요. 짜잔! 이렇게 뛰기를 잘해요. 두더지. 두더지는 무엇을 잘할까요? 우와, 땅을 잘 파요. 이렇게 땅을 잘 파요. 짜잔! 치타요. 치타는 무엇을 잘할까요? 빨리 달리기를 잘해요. 그래요. 토끼는 치타처럼 빨리 뛸 수는 없지만, 어? 점프를 잘해요. 어떻게 해요? 껑충, 껑충, 점프를 잘해요. 두더지는 토끼처럼 점프는 잘할 수 없지만 땅을 깊이 팔 수 있어요. 치타는 두더지처럼 땅을 깊이 팔 수 없지만 치타는 어떻게 해요? 달리기를 빨리 할 수 있어요. 와, 이렇게 동물들도 잘하는 것이 있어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토끼와 두더지, 치타처럼 잘하는 것이 있나요? 뭐가 있을까? 밥을 잘 먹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잠도 잘 자요. 또 그림도 잘 그려요. 색칠 잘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각자 다르게 잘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어? 내가 잘하는 것이 있을 때 잘난 척해. 또 어떤 때는 내가 너무 못해서 너무 마음이 속상해서 슬퍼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왜일까요? 하나님을 닮은 소중한 어린이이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비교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볼까요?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은사를 각 사람에게 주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무언가 잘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어요. 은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사가 있는 것을 여러분 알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야 돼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음을 알아요. 나는? 자, 우리 친구들 다 나는 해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음을 알아요. 짜잔! 헉? 사울이에요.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어요. 역시 사울은 오늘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사울에게 내리쬐므로 사울은 깜짝 놀라서 땅에 엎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소리가 들렸을까요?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괴롭히는 예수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기 위해서 빛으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알게 되었어요. 사울이 변화되었어요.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사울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세요. 사울은 이렇게 변화되어져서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계속적으로 전했어요. 어느 날 사울이 어디로 갔을까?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예루살렘에 갔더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사울이, 사울이 예루살렘에 왔대. 우리를 잡아 감옥에 가두려고 왔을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섭고 두려웠어요. 사울을 믿지 않았어요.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요. 그때였어요. 누가 나타났을까? 누가 나타났을까요? 자자, 누구예요? 바나바가 나타났어요. 바나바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은사를 잘 알아요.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격려하는 사람이고 용기를 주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바나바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잘 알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 받은 은사를 잘 사용했어요. 옳지? 바나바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래, 사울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는 것을 알았어요. 바나바가 제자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사울이 달라졌어요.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아요. 바나바가 이렇게 알려줬어요. 바나바의 말을 들은 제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어? 바나바의 말은 믿을 수가 있어요. 아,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어요? 환영합니다. 사울은, 사울, 사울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반갑게 환영해 줬어요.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있었어요. 누가 도와줬어요?
바나바가 도와줬어요. 자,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바나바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알았어요. 내가 잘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위해 일했어요. 바나바를 통해서 사울이 변화되었어요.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바나바가 도와주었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다시 한번 바나바는 어떤 일을 잘했어요? 격려하는 일, 도와주는 일, 용기를 주는 일 잘했어요. 바나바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소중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잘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뭐를 또 더 잘할 수 있을까요? 어, 뭐하지? 우리 친구들이 찬양해요. 율동해요. 우와, 나는 가장 소중해. 나는 가장 특별해. 하고 찬양해요. 또 어떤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도 잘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우리 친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잘할 수 있는 것을 은사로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데 사용하는 우리 멋진 영아부 친구 모두 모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알아요. 자, 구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멋진 은사. 다시 한번 크게 시작. 하나님이 주신 나만의 멋진 은사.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나만의 멋진 은사. 잘했어요. 자, 우리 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요절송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아, 아, 예, 함께 해주세요. 찬양 함께 해주세요. 찬양이 좀 어렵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누워주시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아멘. 자, 동작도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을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준비됐나요? 기도 다리 했나요? 기도 손도 됐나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성경학교 둘째 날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을 알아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은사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신 은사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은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어요.
잼잼잼잼 하나님 날 만드실 때 쏙쏙쏙쏙 소중한 것 넣어주셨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 나만의 소중한 은사를 주셨죠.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자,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먼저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또 깨닫는 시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또 나올 때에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준비한 손길들 그 가정마다 주님께서 복 내려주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셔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또 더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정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알려드립니다. 어, 칠월의 말씀 암송은 성경학교 네 개의 구호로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잘, 어, 구호 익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칠월 생일 잔치가 있습니다. 어, 생일 잔치와 또 이 부 활동이 있습니다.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